돼. 여름순을 7월 말 되면.
아, 이건
7월 말 되면 이거 당장 이거 순 보면 요거 버리시고, 요거 버리시고요. 이 작은 거를 전정하면 순 받없어. 요걸 버리고 요걸 잘랑 전정하면 여기서 좋은 순들이 나와. 세지도 않고. 그 순을 가져가야만이 내년도에 갈 수가 있어.
이게 길들하게.
그런 다음에 그 결과 무지가 쭉 나와 있으면 1차 낙과 2차 낙과 끝나면요. 그러면 지금 시기지 않을 거냐? 지금 시기가 되면 다시 또 이제 열매가 달린 상태는 지금 시기에 전정하는 거거든요. 그 시기에 되면 요게 쭉 나온 것들이 쭉쭉 열매 나오면 그 중에 위에 한두 가지만 잘라 그네 붙으시면 거기서 또 여름순이 쭉 나와죠. 그건 다음에 달릴 거라. 그러면 그게 가을순이 나올 정도가 되면 안 돼. 이게 지금 뭐냐면 작년에 가을순 나와 그냥 막 여름순 나와난다 가을순 나오면서 적심해보니까 꽃이 안 와보는 거라고. 얘네들은 어쨌든 여름순 나온 다음에 순을 건들면 꽃이 안 와.
야, 꽃이 열매가 음.
얘는.
다 더워서.
어서.
어떤 된 거고?
그냥 웬만하면 이게 뭐가 쭉 나오냐면 커피가 영해.
여름. 아,
커피가 건들면 꽃이 안 와보라.
아, 아,
내불면 꽃이 오는데.
작년에는 계속 이걸 적심해주게.
아스키, 아스키.
그냥 그걸 예.
적심하면 그 다음에 또 얘기를 7월 말까지만 해서 7월 말 이후에는 순이 안 굳으니까 그때 고장만 멍멍 낭을 키우젠. 막 구멍 해놓으니까 꽃은 안 오고 낭은 뭐 타버려 하게 된.
키우다 보니까 너무 컸지.
이거 1년이 걸려볼 거라. 이 다음에는 염직해요.
그니까.
내년에 또 한 염직해요.
그러니까 항상
이 구엽에서만 이런 데만 열더라고.
해거리 해거리 그래.
이게 전정할 때도 항상 이런 식으로야. 요런 데서 순이 나오게끔. 예. 그러면 선 가지를 놔두는 게 아니라 선 가지는 잘라버리고 누운 가지를 남기시면 요런 순들이 자꾸 나와. 요런 순들이. 이런 순이 나와야 나중에 여름 전정할 때 이걸 자르고 요걸 잘라야 여기서 작은 순이 나와줘. 경안이면 이쪽 다 큰 순들이 나와.
그냥 이 봄순을 우틀에 올라간 것만 저기 제거해버리고 여기 그냥 이거 그냥 가만히 내버리면 어떤 좋은 거지.
자, 지금 뭐냐면 이거 자를 때 이거 제거 이거 순 토다불면 요거 토다면 이거 또 순 나오잖아요. 그거 나온 다음에 또 한 번 토다불어. 얘 순 나올 때 이걸 한 번 더 토다불어. 걔가 뭐냐면 얘는 자르고 순 나오고 순 나오고 세 번째 순을 받는 거고 얘는 첫 번째 순을 받아. 그러면 순이 거의 비슷한 순이 나와. 그렇게 가셔도 돼. 이걸 안 버리시려면.
또 뭐 여기 다 순하네.
전혀 순 안 된 내비쓸 때는 1년 지나면 어떨까?
1년 지나면 꽃이 나와. 건들지 않은 거에서.
그 자체에서 꽃이 잘 오겠더라고.
그냥 건들지 않으면, 건들지 않은 거에서 꽃이 와.
가만 내버리면 여기서는 그 꽃이 와.
안 와.
안 와?
예, 이 지금 순들은.
이거 늘어져 그래? 안 와?
지금 순들은 이제 여름 순이 나보라. 지금 순들은.
그게 그러니까.
너무 열매 안 왔죠?
다음 나온 순들에서 나오지. 다음 순.
아, 그러니까.
망했네.
진짜 양 사장님 이거 너무 꽃 안 와, 밑강 안 와, 벌써 여기.
그러니까 다음 순에서는 꽃이 오고 여름 순에 봄 순에서 순이 안 나온 것들은 꽃이 오는데 예를 들어서 이 가지들은 무조건 다음에 또 순이 나올 것들이다.
그건 아니, 잘 맞는 게 안 돼. 이런 것도 다 고민이 좀 있어야지. 이런 것 때문에 고민이 좀 있어야 돼. 고민을 왜 안 달리는가?
이거는 그냥 경험하면 안 된다 이거지.
아, 어저께 소독하신데.